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 산타바버샵을 이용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공지사항이 있어서 긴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한 4년 동안에 주 6일제를 유지를 해왔었는데 주 5일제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하루를 줄이면 안 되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특히나 직장인분들이 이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아침 1시간과 저녁 1시간을 늘릴 겁니다. 원래 11시 예약부터 마지막이 8시 예약이었다면 이제 아침 10시 예약부터 오후 9시 예약이 마지막으로, 그래서 10 to 10 이렇게 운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저희 샵이 있는 위치가 또 동대문 근처다 보니까 새벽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해서 아침에 좀 일찍 할 수 없냐 이런 문의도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침 1시간을 땡기고 또 저녁에 이 근처 사시는 직장인 분들이 9시에 오셨다가 집에 돌아가시면 그냥 편하게 쉬실 수 있도록 9시 예약까지 해서 두 타임을 한번 늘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테스트 기간을 거친 후에 고객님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결정할 거고요. 테스트 기간은 오늘 영상 올라가면은 내일부터 12월 말까지 남은 올 한 해 동안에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요일, 월요일 쉬고 화수, 목, 금은 10 to 10, 그리고 토요일은 그대로 9시부터 6시까지, 은희는 월, 화 쉬고 수, 목, 금 10 to 10, 토, 일 9 to 6 이렇게 유지를 할 거고, 다른 친구들은 의견을 취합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네이버 예약 언제 열려요? 저녁 12시에 열리는지 알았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이 시스템이 자동이 아니라 수동이에요. 그래서 출근해서 열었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10시 반에 열렸었습니다. 예약하시는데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저녁 시간을 늘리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직장인 분들의 이용 시간을 좀 늘려보려고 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 사시는 직장인 분들이 그래도 늦은 시간이지만 편하게 방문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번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한번 해보고 반응이 너무 안 좋으면 원래대로 돌아가고, 반응이 좋으면 좀 더 확대하는 방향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예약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올해도 두 달밖에 안 남았네요. 남은 올해도 화이팅 하시고 감기 걸리지 마시고, 제가 지금 감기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감기 걸리지 마시고 따뜻하게 입고 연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